다니엘서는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다 할 만큼 앞날에 대해서 예언한 꿈이나 환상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 차례. 그래서 그것을 해석하는데 예전에는 역사적으로 과거의 사건에 두드러 맞춰서 해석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많이 있었고 억지 주장이 많았죠. 이 해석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여러 말이 많은데 확실하게 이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분이 거의 없어요. 다니엘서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이거다 라고 설교하는 분을 많지 않아요. 9장 1절을 보면 In the first year of Darius the son of Ahasuerus, by descent of Meda, who was made king over the realm of the Chaldeans. 아하수에로의 아들인 다리오가 왕이 된 지 첫 해다. 이 사람은 메대 사람이라고 했죠. 메대. 이 당시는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 파사가 처음으로 시작된 때예요. 메대 파사는 메대와 바사, 메대 족속과 바사, 바사는 지금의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연합 정권이 who was made king over the realm of the Chaldean, 바벨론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다. 2절을 보면은 In the first year of his reign, I Daniel perceived in the books the number of years that according to the word of Lord to Jeremiah the prophet must pass before the end of desolations of Jerusalem, namely 70 years. 그 다리우스 왕의 첫 해에 나 다니엘은 그 해의 수를 in the book, 어떤 북이냐? that 이하가 수식해 주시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전해진 그 책을 내가 깨닫게 되었다. 예레미야의 선지서의 글을 이때 다시 읽고는 깨달은 거예요. 뭘 깨달아요? Must pass before the end of desolations of Jerusalem. 예레미야 선지자 그랬죠. 이제 이 나라는 멸망할 것이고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갈 텐데 70년이 지나야 돌아올 것이다 라는 그 예레미야서를 이때 다니엘이 다시 보면서 깨달은 거예요. 이때는 거의 70년이 몇 년 안 남았을 때예요. 다리오 왕 그 다음에 고레스 왕이 나오죠. 고레스 왕 때 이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다리오 왕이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메데파사가 새로운 나라를 세웠을 때가 다니엘은 이제 80 가까이 된 거예요. 10대에 포로로 끌려갔으니까 거의 70년이 되면은 80이 가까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그때 예레미야가 과거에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그랬잖아요. 70년이 지나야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 예언의 말씀을 깨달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뭐예요? 하나님이 이제 곧 우리를 우리의 고국으로 돌려보내주시겠구나 하는 사실을 다니엘이 깨달은 거죠. 3절에 그때 다니엘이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거죠. 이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이토록 지금까지 이곳에서 포로 신세로 지나게 하셨군요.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 중보기도죠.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 지은 죄를 다시 한번 자복하고 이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렇게 오랜 동안 우리를 노예 생활로 하게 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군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깨달을 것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 가운데 어떤 연단의 기간이 차야 돼. 빨리 이 고난의 터널을 지나갔으면 하고 하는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그 때가 차야 돼.
그때를 통과해야 하나님의 새로운 놀라운 은혜의 축복의 문으로 이끌어 주실 때, 우리나라도 과거에 구한말 나라가 멸망하고 또 일제치하 37년 38년 지내고 그리고 또 6.25를 통해서 나라가 완전히 박살이 나고 반세기 넘게 나라가 완전히 저 아프리카도 못한 나라 있잖아. 거의 60년대까지 아시아에서 필리핀보다도 못 살았대. 60년대에 최대 소망이 뭐였냐면 필리핀에 이민 가는 거예요. 필리핀보다도 못 살았어. 북한보다도 못 살았어. 왜? 북한은 일제시대 때 공장을 많이 세웠어. 거기 발전소라든가 비료 공장이라든가 쪽에는 또 광물 자원이 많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일제시대 때 일본이 많은 공장을 세워서 70년대 초까지도 남한이 북한보다 못 살았어요. 그 정도로 가난한 나라였는데 그 고난을 통과하니까 하나님이 70년대부터 막 물밀듯이 복을 주시는데 거의 30년 이상 동안 얼마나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이 복을 받았습니다. 다니엘이 지금 그것을 깨닫고는 쫙 기도를 하는 거예요. 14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16절 말씀, O Lord, according to all your righteous acts, let your anger and your wrath turn away from your city Jerusalem, your holy hill, because for our sins and for the iniquities of our fathers, Jerusalem and your people have become a byword among all who are around us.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우리 민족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졌는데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깨달으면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하는 거죠. 24절부터 27절 말씀이 종말론에 있어서 특별히 다니엘서에 있어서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성경 전체를 통해서 구약 전체를 통해서 종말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24절부터 27절이다. 또 해석하기가 쉽지 않아요. 24절부터 27절은 역사 전체에 대한 그림을 하나님이 딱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주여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중요한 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환상을 쫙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이런 환상을 보여주지 않죠. 23절 At the beginning of your pleas for mercy a word went out and I have come to tell it to you, for you are greatly loved. Therefore consider the word and understand the vision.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어떤 말씀이 임하였다. 가브리엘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너에게 말해주겠다. 왜냐하면 너는 크게 은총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 말씀과 비전을 이해하라. 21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기도하고 있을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을 했다. 다시 말해서 다니엘이 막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저녁쯤 되었을 때 아침부터 하루 종일 기도한 것 같아요.
하루 종일 기도를 하는데 저녁쯤에 가브리엘 천사가 딱 나타나가지고 이 말씀과 환상을 보여주셨다. 22절에 그가 나에게 오 다니엘아, 내가 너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겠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라. 그러면서 24절에 보면은 70 weeks are decreed about your people and your holy city to finish the transgression, to put an end to sin and to atone for iniquity, to bring in everlasting righteousness, seal both vision and prophet, and to anoint a most holy place. 70 weeks. 70이레가 정하여졌다. Are decreed. 너희 백성과 너희 거룩한 성에 대해서 70이레가 정하여졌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70이레에 대한 환상을 계획을 이미 만드셨다는 거죠. 왜 정하셨냐? To finish the transgression. 허물이 그치고 죄가 끝나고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그리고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to seal. 그리고 거룩한 a most holy place. 거룩한 이가 기름을 부음 받을 것이 위해서 정해졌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가만히 보세요. 이 말씀 한 구절 안에 죄가 끝나고 그리고 너희들을 구속할 자가 이제 곧 나타날 것이다 라는 예언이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해석을 보면은 이 사람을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죄를 끝나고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죄를 끝냈어요. <laughs> 핍박을 했지. 25절 말씀. Know therefore and understand that from the going out of the word to restore and build Jerusalem to the coming of an anointed one, a prince, there shall be 7 weeks. Then for
62 weeks.
it shall be built again with squares and moat, but in a troubled time. 그러므로 그 말씀을 이해하라. 어떤 말씀을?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또 예루살렘을 세울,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from이죠. From to예요. 25절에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다시 중건하라는 그 말씀이 나올 때부터 기름 부은 자가 다시 올 때까지 7 weeks가 있을 것이다. 7이레와 그리고 나서
62 weeks.
62이레 동안에 그것이 지어질 것이다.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나타나서부터 기름 부은 자가 일어날 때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있을 것이다. 그럼 이게 도대체 뭐냐? 그 다음 26절을 보면은 And after the 62 weeks an anointed one shall be cut off and shall have nothing, and the people of the prince who is to come shall destroy the city and the sanctuary. It end shall come with a flood, and to the end there shall be war. Desolations are decreed. 62이레가 지난 후에 기름 부은 자가 끊어질 것이고 없어진다. Shall have nothing이라는 건 없어진다는 거예요. 끊어져서 없어진다. 그리고 the people of the prince라는 거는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도성을 멸망시킬 것이다. 성전을 파괴할 것이다. 그리고 홍수가 날 것이고 그 끝에는 전쟁이 있을 것이다. To the end there shall be war. 끝에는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황폐하는 것이 desolation이 작정되었다. 그럼 이게 언제냐? 요 말씀이 도대체 무엇이냐 했을 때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아니면은 디도 장군으로 해석하죠. 과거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 다음 27절 말씀.
And he shall make a strong covenant with many for a week, and for half of the week he shall put an end to sacrifice and offering. And on the wing of abominations shall come one who makes desolate until the decree end is poured out on the desolator. 그리고 27절에 그가, 그 사람은 그 바로 위에 있는 the people of the prince가 되겠죠. 그가 한 이레 동안에 사람들과 언약을 맺는데 그 한 이레의 절반이 되면은 그가 모든 제사와 예물을 폐할 것이다. 그리고 진노의 날개를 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는 이 사람이 가증한 것이 날개를 펼 것이고 정한 종말 때까지 황폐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럼 이 사람이 누구냐? 요즘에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권위 있는 주석이 ESV입니다. 이 70이레에 대한 해석이 많이 있다. 크게 세 견해가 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이 말씀의 사건이 언제로 해석하냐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다. 이게 가장 오래된 견해였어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때라는 거예요, 지금. 왜냐하면 이 당시는 메데 페르시아니까 페르시아의 초기잖아요. 페르시아가 멸망한 다음에 누가 나라를 세웠습니까? 그리스가 나라를 세웠죠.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네 장군이 나라를 다스렸다고 그랬죠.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그래서 이 사건은 앞으로 일어날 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그 사람에 대한 예언이다라고 지금까지 서구 신앙에서 얘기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70이레는 그냥 상징적인 것뿐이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다. To be understood figuratively. 그냥 상징적인 것이다. 그것이 그 다음에 나온 해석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3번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다. 여기서도 딱 이거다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냥 소개만 해주는 거예요. 첫 번째 view는 605년으로 잡습니다. 605년은 언제냐? 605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멸망하고 포로로 끌고 갔죠. 이때로 기점을 삼는. 다시 말해서 이 70이레라는 걸 어떻게 보느냐? 한마디로 말하면은 포로로 끌려간 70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멸망할 때부터 다시 돌아올 때까지 70년이잖아요. 그 70년이 70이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게 첫 번째 해석이에요. 그리고 그 70년이 끝나고 나서 나타날 이제 사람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뒤에 나온 그 사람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1번이. 그런데 그 뒤에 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여기서 하더라고요. 왜냐? 그 밑에 1번의 해석의 맨 밑에 보면은 이렇게 보기가 어려운데, 왜냐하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에 대한 그런 사건들은 어떻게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죄악을 끝내고 그 모든 죄를 청산시키고 영원한 의를 가져오는 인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라고 뒤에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1번 해석은 그렇고 2번 해석은 뭐냐? 이 490년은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 희년 또 뭐 안식일 뭐 이런 거와 비슷하게 상징적인 이 70이라는 숫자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이 끝나면은 예수님이 오셔서 중간에 있을 대환란에 대해서는 딱 생략을 하고, 이 70년이라는 고난은 우리의 인류사에서도 그렇게 70년이라는 고통의 시간이 끝나면 주빌리라고 해요.
다시 회복이 된다. 그 70년이란 건 그렇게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안에 무슨 뭐 대환란이고 뭐 7이레, 62이레, 마지막 한 이레 이런 거는 자세하게 해석할 필요 없고 그냥 크게 70이레로 봐서 이것은 이게 끝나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나라를 새롭게 만들 때다. Jubilee라고 해석하잖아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게 이제 무천년설이죠. 죄를 종식시키고 영원한 의를 가져올 것이다 라는 그 시점을 예수님의 초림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These numbers can therefore imply God's perfect appointment of time. One approach for the second view is simply to say 77s라는 거는 그 안에 뭐 한 이레, 7이레, 62이레 이런 거 자세하게 설명 안 하고 그 70이레 전체가 77 weeks symbolize the ultimate in completeness and no further specificity is implied. 이 70이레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이제 이 70이레가 지나면 완성이 되는 것이고 그 구체적인 숫자는 중요하지 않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견해. 미국에서는 거의 세 번째 견해가 주류입니다. 자, 세 번째 견해는 이 70, 77라는 거는 70 곱하기 7이에요. 77니까 이거는 문자적으로 490년을 의미한다. 그럼 이 490년이 언제부터 시작되느냐가 중요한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가는 게 세 차례로 돌아가잖아요. 그 두 번째 돌아간 그 해로 기점을 삼습니다. 그때가 BC 458년, 457년, 그때가 에스라 7장 아닥닥스 왕 해에 중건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 해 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70일의 기점이 7이레와 62이레를 지나면 그 기름 부은 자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계산을 하니까 예수님이 초림할 때하고 딱 맞아요. 그러면은 남는 게 뭐예요? 한 이레가 남잖아요. 그 한 이레는 마지막 때에 있을, 아직은 실현되지 않은 마지막 때에 그걸 한 이레로 본다. 세 번째 견해에 있어서 이제 한 이레가 남는데 한 이레에 대한 견해가 두 가지가 있는데 세대주의가 있어요. 세대주의는 뭐냐? 그 한 이레를 전체 교회 시대로 보는 그걸 상징적으로 교회 시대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환란에 그거는 이스라엘에게만 적용된, 이게 세대주의. 그 예수님 때부터 예수님 재림 직전까지 그 전체를 교회 시대를 한 이레로 보고 그 이후에 이제 요한계시록이라든지 에스겔서라든지 마지막 대환란에 대한 그 예언은 이스라엘 유대인에게 대한 예언이다. 이게 세대주의예요. 역사적인 전전설은 뭐냐? 그 마지막 한 이레는 그 예수님 때부터 마지막 대환란 직전까지 이걸 공백기라고 그래요. 공백기. 그 공백기가 지나면 마지막 대환란이 시작될 때부터 해서 한 이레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7년 대환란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역사적인 전천년설이고, 여기서 객관적으로 봤을 때 성경을 좀 안다고 한다면 어떤 견해가 맞겠느냐죠. BC 457년부터 에스라 7장에 나오죠. 그때부터 시작해서 7이레가 지나고 또 62이레가 지나면 초림하는 사건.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어다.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이게 457년, 8년 2차 귀환 에스라 7장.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 즉 예수님이 초림을 말하는 거죠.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고, 그리고 이 62이레 동안에 기름을 받은 자가 끊어진다. 26절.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이잖아요.
그리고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린다는 거는 그 이후에 AD 70년 디도 장군이 와서 이스라엘을 완전히 쓸어버리잖아요. 26절부터는 이게 마지막 적그리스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25절은 예수님의 초림. 그 안에 있는 거는 내용이 없어. 25절과 26절 사이는 아무것도 없어. 이게 공백기라는 거예요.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이게 적그리스도예요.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니와, 그런데 그가 27절 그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의 언약을 맺는다. 이게 7년 대환란이에요. 마지막 때에 일어날 27절에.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 마지막 때의 대환란의 시작인 거예요. 이레의 절반까지는 이제 평화롭게 지내다가 그 절반에 이제 자신이 신으로 등극을 하고 모든 예외를 철폐한다. 그 말씀이 이 도표에 쭉 나온 거예요. 초림 밑에 보면은 기름 부은 왕이 초림이다. 다니엘서 9장 25절 62이레 후에 이 초림 때 기름 부은 자 예수 그리스도가 끊어진다고 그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거죠. 그리고는 어떤 왕의 백성이 와서 이게 디도 장군이야. 성읍을 회파한다. 그리고는 끝까지 전쟁이 있을 것이다. 여기 보면 61회까지는 칼빈, 박윤선, 이상근 대부분의 주석가들이 일치한다. 그 도표의 중간에 보면은 대환란의 시작 마태복음 24장 그가 장차 한 이레 언약을 맺는다. 9장 27절 이게 적그리스도다. 그리고 그가 적그리스도인 이유는 제사 예물을 금지하고 포악하고 가증한 것, 미운 날개 의지하여 진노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진다. 우리가 이 견해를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느 게 맞느냐. 과거에는 해석이 이제 어떤 시대가 열리지 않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로 해석할 수가 있지만은 지금 시대에 왔을 때 마지막 대환란이 언젠가는 오겠구나. 그 마지막 대환란이 올 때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 때에 보면은 4대 세력으로 재편이 돼요. 요한계시록에. 이 4대 세력으로 재편되는 것이 다니엘서 7장 네 짐승, 그리고 다니엘서 8장은 그 염소에게서 난 네 뿔, 이게 마지막 때의 네 바람, 요한계시록. 나누어져서 이 세계가 전쟁의 바람이에요. 이게 전쟁의 바람. 이게 전쟁이 시작될 어떤 분위기가 된다. 그때 적그리스도를 사람들이 찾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과거에도 있었는데, 근데 지금 시대는 왜 과거하고 틀리냐면은 이건 핵전쟁이기 때문에. 과거는 뭐 아무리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전쟁이 있어도 이건 핵전쟁은 아니니까. 근데 지금은 핵이 있으니까 한 번 쏘면 세계가 멸망하잖아요. 근데 지금 시대가 지금 전쟁의 분위기로 2000년대 초까지만 해도 전 세계적으로 팍스 아메리카나에서 전 세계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갑자기 분위기가 지금 이상해지잖아요. 또 한 가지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에스겔서 38장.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4대 세력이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마지막 때 4대 세력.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징조를, 우리 적그리스도가 누군가를 가만히 봐야 돼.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회들이 배교를 해요. 대표적인 게 캐톨릭이야. 유럽 교회가 다 배교했잖아요. 동성애다 뭐 이거 다 찬성하고, 미국 교회도 일부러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이 70이레가 성경 가운데 가장 이해하기 어려워요. 이 70이레에 대한 해석이 제일 지금 의견이 분분한데, 이 시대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재림할 때가 가까이 온 게 아닌가. 뭐 100년 이후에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봐야 돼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원했어요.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끝에 보면 어서 오시옵소서. 그러기 때문에 재림신앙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요한계시록을 제대로 설명을 안 하니까 신천지가 막 엉뚱하게 요한계시록을 풀어서 설명을 해요. 그리고 나서는 그 사람들의 주장의 핵심이 뭐냐? 일반 교회는 다 타락했다. 자기네 신천지로 와야 그것이 14만 4천이다. 구원받는다. 이게 핵심 교리잖아요. 교회들이 상징에 대해서 해석을 좀 주저주저 하니까 왜? 그 함부로 해석했다가는 이단 소리 듣거든. 뭐 666이 뭐다. 뭐 이런 거 해석을 했다가는 이단 소리 들으니까 이걸 해석을 못해. 조심스러워. 이 시간 한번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어감에 따라서 점점 이제 이 요한계시록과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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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들려질 겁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어느 것이 진리인지는 시간이 지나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가 정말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그러한 직전인지 아니면 또 머나먼 세월이 지나서 예수님이 오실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 세상이 어수선하고 이럴수록 우리가 더 정신을 차리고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